다 왔다. 다 왔다.
뭐야? 오늘의 체험 통일을 시작. 어, 뭐지? 또 통일이. 하하. 이건 통일이 문제는 우와, 잔디다, 잔디. 우와, 잔디다. 잔디, 잔디.
그때부터 뭐가 시작될까요? 서로가 서로를 먹다 보니까 내가 옳다, 네가 옳다, 서로가 네가 옳거니 내가 옳거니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면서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특히 달라진 뭘까? 남한은 외래어를 많이 받아들였어요.
아빠, 점심밥 드시고 일 보세요.
자, 그럼 북한에서는 어떻게 말할까? 제가 한번 말해볼게요. 아버지, 점심 식사 하시고 일 보시라요. 이렇게 말을 해요.
나는 키가 벌써 한 뼘, 한 뼘이나 컸는데, 한 뼘이나 컸는데, 우리 엄마 나를 보고
예, 이렇게 북한에서는 여러분들한테 들려주자고 해서 항상 이 초상화 이 앞에 희상을 달고 다녔는데 그 희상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항상 나갈 때는 제일 처음에 왔을 때 그 대신 여기에다가 브로치를 다 달고 다녔어요.
북한에서 이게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요? 아,
허리 빠졌어. 애들이 할 줄 몰라요. 나는 위에서 제일.